십이월 이십칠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먼저 시작하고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우리가 함께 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나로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구워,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 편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 편은 다윗의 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극한 상황 속에 있었는가, 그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다윗은 하루아침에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지만 그의 인생 여정을 살펴보게 되면 순탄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초대 왕이었던 사울의 질투와 욕망으로 인해 수많은 역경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를 매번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결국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이제 등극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여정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각기 다른 인생을 살아왔지만 지금 이 자리에 있기를 생각, 있기까지를 생각해 보게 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밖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 다윗은 현재 고난과 역경 중에 있었지만 과거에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상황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가 당했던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웅덩이와 수렁, 얼마나 빠져나오기 힘든 그런 상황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웅덩이와 수렁이 그냥 웅덩이와 수렁이 아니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정말 자신이 생각해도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어, 기가 막힌 웅덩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빠져나오기 불가능한, 자신의 힘으로는 이 상황과 이 형편과 이 고난을 이겨낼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기다렸던 것이죠. 얼마나 오래 부르짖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 사실을 기다리고 기다렸더니라고 일 절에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부르짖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더욱더 간절히 절박하고 절박하게 하나님 앞에 기다리고 기다렸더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가장 극악한 상황에서 자신은, 시인은, 다윗은 기다리고 기다리며 인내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오랫동안 찾으며 부르짖으며 나아갔던 것이죠. 그때서야 주님은, 하나님께서는 그를 돌봐주셨고 수렁에서 건져내어 주시고 자신을 반석 위에 세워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보십시오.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 수렁 가운데서 건져내어 주신 것뿐만 아니라 피난처로 삼으시게 삼게 해주셨고 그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목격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현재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의 다윗의 고난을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기 위해 도구로 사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의미라면 다윗이 처한 상황이 좋지 않으면 좋지 않을수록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다윗이 처했던 역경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다윗이 시편을 기록하고 있는 이 당시에도 우리는 그 다윗의 고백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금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인생의 여정은 어떻습니까? 어떠했습니까? 순탄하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기쁨도 있을 것이고 슬픔도 있을 것이고 또 어려움과 고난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인생의 여정입니다. 그런 인생의 여정 가운데 어려움에 직면해 보았거나 또한 지금 우리가 이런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떠한 반응을 하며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께 새 노래를 불러드렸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극한 상황에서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부르짖었다는 것이죠. 다윗을 다윗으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이 또한 우리를 이러한 수렁에서, 이러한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상황에서, 우울한 상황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에서 구원해 주실 것을 소망을 갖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기다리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위에서 사람들이 우리가 인내하는 것을 보면서 비웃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비웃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것을 믿고 간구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라면 우리는 어떠한 역경, 역경과 고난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반드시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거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육 절에서 칠 절을 보시면 다윗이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 절 칠 절에 보면 어, 형식적인 제사와 예물이 아닌 말씀을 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실, 실현해 나가는 것을 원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 자신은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실천하고 있다라고 팔 절에 말씀하고 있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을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다윗은 그러한 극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는 사랑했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그것을 실천하며 살았다는 것이죠. 또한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도 많음으로 내, 내가 낙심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신의 실체, 죄성에 대해서 늘 자각하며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해줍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답게, 구원받은 사람, 구원받은 자녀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구원받은 사람답게 사는 것이란 바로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길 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중요하고, 또한 자신의 죄성과 나약함에 대해서 인지하고 그것을 주의하며 구원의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또한 자신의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를 지었는가에 대한 자신의 죄에 대한 자각함을 늘 가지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오늘 다윗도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로 합당한 자로 여기며 그렇게 인정받으며 살았던 삶이었지만, 그는 그런 여러 가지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가운 그런 어, 극한 상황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반석 위에 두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기다리며 부르짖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고자 하는 기도 제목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코로나십구라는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없는 날이, 드릴 수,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으면서도 또 이 대면 예배가 언제 또 드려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단 한 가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인내하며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십니다 라는 고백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의 도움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의 상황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주님만 의지하며 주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주께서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는 그 살, 그 믿음을 삶 속에서 실천해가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시는 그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만나고 또 이번 코로나십구라는 극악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을 다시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며 살아왔는지, 하나님을 얼마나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인내하며 살아왔는지를 돌아봅니다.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인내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주 앞에 또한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나가겠습니다.